순간부터, 그가 들은 순간부터. From the moment 무엇을 접속사들 여기에는 when이 생략되었다라고 볼 수 있네요. 그가 들었다 that 이하를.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관계 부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. 관계 부사는 언제나 생략할 수 있어요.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이 되었다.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이 된 게 더 오래된 과거이고 발견되고 나서 들었겠지. 저희는 시간 순서상 과거 완료를 꼭 써줘야 됩니다. Had been 자리에다가 was라고 쓰면 틀려요. 간송은 cannot stop, stop plus ing 중단하다의 뜻이죠. Stop 플러스 to 부정사를 쓰면은 to think라고 쓰면은 계속하다의 뜻이 됩니다. 생각을 계속한 거 아니지? 그래서 to 부정사를 쓰면 틀려요. 그는 알고 있었다. 접속사 that 생략. 그가 보호해야 한다라는 걸 훈민정음 해례본을 모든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기다림의 오랜 시간 후에 그는 결국 얻을 수 있었다. 책을. 구매했다. 해례본을 10배의 가격을 주고 at 10 times the price the owner was asking. 이 기존 소유자가 요청한 asking price였겠죠. 이 목적어가 여기에 이렇게 목적격 관계사 that으로 생략되어 있는 것이 10배를 주고 purchased it at 10 times the price. 그리고 동사 ed 병렬 연결 숨겼습니다. 이 사람이 요청을 받은 건 아니기 때문에 asked 이렇게 바꿨으면 틀리게 됩니다. 일본이 패배가 되었지. 패배당하는의 뜻이죠. 수동 defeating이라고 쓰면은 승리하는의 뜻이 됩니다. 능동으로. 틀려요. 공유하였다. 누구와? 나머지 한국 전체와.
Share A with B. 가이드는 말했다. 접속사 that. 훈민정음 해례본은 박물관의 가장 귀중한 보물이다 라고. 또 나왔죠, 여러분들. Without it would have pp가 들어가 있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. 자, 한 번 더 짚어볼까요? Would have pp 자리에다가 would be로 쓰면은 틀리고 가정법 과거 완료라서 would have pp로 써야 됩니다. 이 without은 무엇으로 바꿔서 쓸 수 있다? But for it. 그리고 if it had not been for it. If 없애고 도치시켜서 had it not been for it으로 바꿔 쓸 수 있고 이렇게 쓰면 틀린다. If it were not for it. 그리고 도치시켜서 were it not for it으로 바꿨으면은 틀린다. 이거 꼭 나옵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때 이래로 has been, since가 이래로로 해석이 되죠. 뭐 이래로 해석이 되면은 시제를 현재 완료로 또는 과거 완료로 써줘야 되죠. 그래서 has since been을 과거 완료로 had since been 이라고 쓰면 틀리고 was since 과거 시제도 안 되고 현재 시제도 안 되고 현재 완료로 써야 됩니다. 그 책을 looking at 바라보면서로 해석이 되는 능동의 분사 구문이죠. 그래서 looking 자리에다가 looked라고 쓰면 틀립니다. 수동이 돼버리지. 나는 느낄 수 있었다. 간송의 강한 의지. Commitment to 뭐뭐로의 의지입니다. 별표. 그래서 이 to는 전치사 to이고 뒤에 ing를 가지고 있죠. To preserve 이렇게 to부정사를 쓰면은 틀리게 되겠습니다. 별표 한 번 더.